귀환?
Is this how it ends?
명조야?
You're back! We've returned to the beginning once more. Before, before any of it happened.
The Recursor shall overturn the prophecy of the Sunblight Tide.
오, 뭐야?
But
You're awake!
The end is already written.
I still couldn't change anything. Then let's try again.
Stories repeat in endless cycles. Narratives etched in timeless script. The wheel of fate perpetually frozen.
오, 뭐야? 아니, quality 일단 좋은데? 게임 플레이도 있어요? 와, 잠깐만. 이거야? 이게 인게임이라고? 와, 보드 탄 거야 방금? 물속에서? 팔공이구. 아니, 여, 와.
盘掌下荡，嘿，哈，咻，命中率百分百，哈，坐标锁定，稳扎巡航，现在出发。
听您指挥。
啊， <laughs> 这次可不能空手而归。总感觉雕像正注视着我们，
可他好像是蒙着眼睛的。
说不定这雕像还是导致人们疯癫的邪恶源头。
어, 이건 또 뭐야? 아니, 근데 뭔가 되게 분위기가 명조다. 인터페이스나 이런 게.
嗯，完美。该出手了。夕阳，路障，逆徒飞侠。
와.
该我了。不堪一击，嘿呀嘿，这不过烟消幻影，归还。
아니 이거 소리가 명조 소리인데?
集合，
为民效劳。
全力出击！当当当，来，叮叮当当，宝物作响。就现在！
회피 반격 있는 것 같다.
用血与火为誓，不服手。死灰易燃，我歌颂消亡。
체력 위에 뭐냐? 약간 공명회로 같은 건가?
无趣。
星与光的轨 迹
방금 패링 친 거야?
汇集，
어? 패링이야?
毫无悬念，盘掌驾到！哎，给你的惊喜！呵呵，金羊毛猎团全体都有。
坐稳了，帕塔团长。
哦，嘿，你一定就是传说中的归还者，对吧？啊，冷门城好热闹呀！这次还会遇到他们吗？
嗯，我们已经见过很多次了吗？嗯，
兔兔，
애들 디자인이 다 괜찮은데?
唯有归还之人能改写结局。嗯，抓住你了。
와. 프레임 드랍 그렇게 안 보이는데?
邂逅吧。
야, 또 오픈 월드인가? 뭐야 이건 또?
穿越森林遇见爱，
이런 이벤트도 있어?
花香魔法魔魔酒。感谢各位主人观看我们的表演。主人。
뭐야 저거는?
啊啊！咚咚咚！主人好粗鲁，为什么要做这种事？
어, 이거는 원신에서 봤던 인연 스토리 같은데?
啊！主人，谢谢你，还请快将我放下。
어, 당연히 지금은 어색한 게 있, 그러니까 인간미가 있는 게 정상이에요.
老子哪去了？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看，好可爱的小狗，我们逗逗它。
좀 완벽에 가깝다. 완성도가 높다. 언제 출시하냐? 해보고 싶은데 이거는? 근데 모바일 최적화가 일단 걱정이네.
那我就 听你所言坐下。转圈，来一段舞蹈可以吗？风尚，品味超凡，欢迎轻月选购。
뭐야 이거 현상수배?
嗯，此人似曾相识。
哼哼，近在眼前喽。嗯嗯，
어, 쟤는 아까 보니까 계속 옆에서 나타난다. 페이몬 같이. 와, 야, 나 이게 지린다.
个宝贝罐子，你要赔我！
와,
刚才的所为我都看见了。这里，呵，啊，你是谁？
뭐야?
呀
어?
这脏东西！
뭐야, 엔피씨,
给你的惊喜！
엔피씨 아니었어?
过你，
어, 뭐야, 왼쪽에 저거 그, 그 지티에이 현상수배 아니?
哼，来，叮叮当当，宝物作响，
<laughs> 아니,
星与光的轨迹
再次汇集，斜阳、落照、余晖。
아, 야, 대박이다. 별도 늘었어. 이러면 도망다녀야 돼? 아, 쫓아오네. 야, 엔피씨 때렸다고 다 쫓아온다. 아, 대박이네.
뭐야 이게?
违规送灵困铁窗，人灵相对泪几行。感谢归还者友情参演，请各位洛伦公民和远道而来的朋友们尊重他人财产，切勿模仿以上行为。
아, 검거했다고?
归还者，我们出道吧！啊啊！
야, 씨 뭐야 이거 게임? 와, 정신 나갔다 이거. 잠깐만. 아니 이런 기능, 이런 기능을 넣었다고? 엔피씨였는지 볼게요. 엔피씨 맞나? 어, 엔피씨 맞는데? 근데 엔피씨가 나를 또 때리는 게 더 웃겨. 와, 단순히 공격하는 게 아니고 막, 막 콤보를 쓰네.
给你的惊喜，
<laughs> 이러면서 막 경찰 같은 애들이, 그러니까 치안을 담당하는 애들이 막 하늘에서 내려오고, 또 얘네랑 또 싸우는데 이러면서 별이 더 증가하죠. 야, 미쳤다 이거. 이거 이거 싱글 게임 아닌가요? 온라인 게임 아니잖아. 아까 보니까 이름이 귀환이라고 하는데 게임 플레이가 완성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저번에 실버 팰리스도 봤었잖아요. 근데 그 게임도 되게 충격적이긴 했는데 지금 이 게임도 완성도가 너무 훌륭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그냥 콘솔 게임으로 만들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 모바일로 나오겠죠 분명히. 오픈 월드여가지고 이 게임이 딱 보니까 오픈 월드야. 이건 반오픈 월드도 아니야. 그리고 되게 명조랑 비슷한 부분들이 많이 보였던 게 아까 보니까 전투할 때 공명회로 같은 게 있었거든요. 봐봐, 여기 체력 그 위에 보면은 되게 다이아 모양 세 개에다가 왼쪽 게이지 같은 게 있는데 확실하진 않지만 뭐 저런 것도 있고, 완성도가 훌륭하고 애들 디자인도 좋아서 나름 게임 시장에 나오면은 평타 이상 할 것 같은데 지금 오픈 월드 시장 꽉 잡고 있는 거는 일단 원신이고 그다음에 이제 명조인데 어, 어떤 식으로 경쟁 구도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많은 사람들이 오픈 월드 게임을 동시에 다 같이 하는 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특정 게임을 좀 포기하거나 내려놓거나 그러면서 새로운 게임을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할 텐데, 이 게임은 과연 얼마나 많은 그 오픈 월드 서브컬처 게임 하시는 분들의 파일을 가져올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 출시할지는 모르겠네요. 한국어로 된 피브이나 게임 플레이는 없어가지고. 아, 큰일났네. 왜 갑자기 요즘에 오픈 월드 게임이 계속 나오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 안 그래도 지금 게임을 뭔가 하나 더 추가하고 싶고 해보고 싶은 게 또 있고 그러는데 되게 이제는 뭔가 점점 되게 부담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뭔가 그런 느낌? 아무튼 또 지갑을 위협하는 세계가 와가지고 잠깐 봤습니다.